자, 네 번째 본문. 얘들아, okay는 형용사야. 그래서 비동사인 was가 나오겠죠. Was it okay? It was okay. 괜찮았나? 이것도 의미상의 주어라고 해요. 이 네이글이라는 교수가 행동하는 거 공감으로부터, 공감에서 나와서. act out of empathy라는 거는 그 거미의 삶에 같은 마음으로 공감을 해서 걔가 비참할 거다 생각해서 이렇게 행동하는 건 괜찮았을까? Assuming 생각하면서 분사구문이야. 뭘 뭐라고 생각해? 그 거미가 fare가 살다. 그냥 살다라고 하면 더 잘 살 거라. 더 좋을 거다. 그리고 아마도 삶을 즐길 거라고 생각하는 거야. 그 평범한 existence 존재라고 해도 되고 생활이라고 해도 돼. 생활. 생활에서 벗어나서. 여기서 평범한 생활이 뭐겠어? 얘에게 normal은 아까 그 변기통 속에 사는 거였단 말이야. 그렇게 생각하는 것이 괜찮았을까? 그렇게 질문 던지고 대답을 하는 거야. After 접속사네. Put. 이걸 다른 말로 place도 괜찮아. Placed. 아까 그 경험 기계에서는 put on이라는 말이 나왔어. 장비를 입다, 두다, 거미를 바닥에. 그냥 놓은 후에 그 거미는 움직이다. 아까 not a muscle 근육 하나도 움직이지 않았지? 그래서 그 교수는 떠났다. 이거 거미 아니야. 교수가 떠났다가 다시 왔어. 두 시간 후에. 오줌 싸러 온 거죠? 그 교수는 발견했다. 외워. 이거는 그 과거보다 이전이야. 이미 그 전에 익사한 거야. 얘가 돌아오기 전에 죽어버렸다는 겁니다. 이거 had been drowned 하면 안 돼. Had drowned야. Had drowned. 이건 기억해줘. 약간의 물에서 아마 익사했다. 아마도 그 화장실이 청소되는 동안에 그 막 밑에 물 청소하잖아. 물 같은 거 뿌리잖아. 그런 걸로 아마 죽어 있었다. 그럼 되게 슬프겠지. 공감, existence 적어놔. 생활, 삶이라고 해. 야, 중학교 때는 life라는 말을 써. 어? 고등학교 때 되면 이런 고급진 약간의 전문 용어 같은 게 등장을 해요. 기억 좀 해줘. 그래서 얘들아, 맨날 얘기할 거야. 내년 되면. Practice 하면 뭐라고 할까? 연습 아니야. 연습이라는 말은 잊으라고. 중삼 때부터 잊어야 돼. 이거 뭐냐면은 실천, 관행. 고삼 애들 수업하면 매 시간 물어볼 거야. Practice 뭐야? 관행. 응. 연습이라고 하지 마. 연습이라는 말은 지우세요. 되게 잘 나와. Practical 하면 실용적인, 내가 써먹는. <clears throat> 자, 얘들아, lead to도 겁나게 많이 나오는데 조금만 설명해 줄게. 그냥 적어놔. 일단 이거부터. 이어지다. 이렇게 적어놓고, 자, 여기다 적을게요. 좀 여백이 많네. Lead to 명사, to가 전치사야. 그럼 이건 명사로 이어지다라는 말이 돼. 이걸로 이어지게 된다. 자, 여러분 이거 적으세요. lead 주로 사람이 나오고 to부정사 동사가 나올 경우 이거는 사람이 뭐뭐 하도록 이끌다. 조금 달라져. 알겠니? 아니면 사람을 뭐뭐로 이끌다도 됩니다. lead to 명사 나오면 lead 사람 to 명사는 알겠니? 근데 요게 제일 많이 나와요. 거의 내가 지금 다루고 있는 학교 일 학년, 이 학년 뭐 이런 뭐야 지문에서 다 나와. 매 시간 하는 것 같아. 모의고사든 뭐든. 자, 그래서 이것은 구해줘야 되냐 말아야 되는 딜레마로 이어집니다. Even though 우리의 의도가 여기서 good은 좋다라고 해도 되고 선하다라고 해도 돼. good이 선이란 뜻도 있어요. 요거 하나만 적겠습니다, 여러분. Goodwill. Goodwill 적어. 적으라고. 얘는 선의. 선한 의지. 알겠니? 다시 우리의 의도가 선하다 해도 should 우리가 개입해야 하느냐? 다른 사람의 삶을 내가 함부로 판단할 수 있을까? What if 뭐뭐 한다면 어떨까? 우리의 개입이 우연히 예측하지 못한 피해를 일으키면 어떻게 되는 건가? 알겠니? 나 그러려고 한 게 아닌데 내가 도우려고 했다가 잘못해서 그 사람이 죽었어. 그럼 난 뭐가 돼? 살인 아니야. 과실치사. 실수가 지나쳐서 사람이 죽게 됐다 이런 뜻이거든요. 살인보다는 그 형량 이런 게 좀 낮아요. 그럴 수 있는 거 아니야? 어? 요거 왜 had drowned인지 알겠니? 아까 익사했다 그 전에 우연히 뭐 그 정도로 보시면 되겠고 그다음에 다섯 번째.